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이제 2024년도 주님의 부활하신 부활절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에도 100세를 넘는 분들이 한 300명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수명이 많이 이제 길어졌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어떻게 될까요? 100세만 사는 것이 아니고 영원히 살 수 있는 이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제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이 부활의 생명을 오늘 만족하게 가지는 귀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요한복음 11장 25절과 26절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예수님은 부활도 되시고 생명이시는 것이요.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죽어서 잠자고 있는 모든 자들이 예수님이 재림하고 오실 때에 다 부활돼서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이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살아있을 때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죽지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으로 영생에 들어간다고 하는 그런 이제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7절 한번 보지요. 요한복음 10장 7절 말씀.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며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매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들로 생명을 얻게 하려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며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도 또 해치느니라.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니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아멘.
바로 예수님은 부활이시요 생명이 되시는데 어떤 의미에서 이게 부활이요 생명이 되는가 하는 말씀을 요한복음 10장 7절에서 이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진실로를 두 번 쓰게 되는 것은 정말 그렇다고 하는 얘기죠. 말씀이 확실하게 맞는 말이다 하는 거지요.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거니와. 예수님 이전에 왔던 모든 이제 거짓 선지자들, 이런 그 공자나 석가나 소크라테스 이런 모든 자들은 다 이제 거짓 목자에 속하는 것인데, 이들은 이제 양의 문이 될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내가 문이니, 예수님이 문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가며 꼴을 얻으리라. 예수님을 통하여 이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도적이 오는 목적이 뭘까요? 바로 도둑질 해가지고 하고 또 죽이고, 요즘에 또 강도살인이 또 많아졌어요. 그냥 뭐 자기 부모도 그냥 죽이고 이렇게 죽인 일이 많아게 되는데, 이렇게 이게 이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누굴까요? 예수님이 오신 것이죠. 예수님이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양으로 생명을 얻는 정도가 아니라 더 풍성하게 많은 생명을 주신다고 하는 거죠. 이렇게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부활의 생명이 풍성하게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라. 선한 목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목숨을 위해 양들을 위해서 죽이게 됐던 것이죠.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다 나가니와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목숨까지 아끼지 아니고 다 버리지만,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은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니 아니라 나는 선한 목자라. 다시 이제 강조하는 거죠. 예수님이 선한 목자라고 하는 것을, 나는 내 양을 알고 나를 아는 것이, 예수님은 선한 목자 되시기 때문에 양을 아는 것이죠. 또 양들도 어떨까요? 예수님을 알게 되게 되는 것이죠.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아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는 것처럼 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양 목숨을 버리거니와 버리노라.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게 예수님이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데 구체적인 실례로 어떤 방식으로 예수님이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가 하는 면을 누가복음 10장 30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누가복음 10장 30절.
누가복음 10장 30절부터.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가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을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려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봐주라. 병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이렇게 이제 삯꾼이 있고 바로 선한 목자가 있는데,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실제로 어떻게 이렇게 선한 목자의 삶을 살아가는가 하는 말을 누가복음 10장 30절부터 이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사실은 어떤 사람이라고 얘기하지만 자기 자신을 이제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보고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보고 피하여 내려가고, 제사장은 그 시대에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는 자들이죠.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그 강도를 보고 그냥 피해서 내려갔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행하는 것을 보면 선한 목자가 될 수가 없는 것이죠. 또 3절에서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피하여 지나가고, 레위인도 얼마나 그 시대에 아주 귀중한 위치에 있는 자들입니까? 레위인도 강도를 보고 그냥 지나갔습니다. 근데 이제 33절에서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기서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사실은 예수님을 이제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기어, 어떻게 합니까? 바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는 거죠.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봐주니라.
이렇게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또 상처를 싸매고 다시 자기 주막으로 들어가서 돌봐 주는 것을 봅니다. 그 이튿날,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같이 이제 잠을 자고 난 다음에 그 이튿날 그가 주인에게 이르되, 주막 주인에게 이르되 데나리온 둘을 내어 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봐주라. 그냥 돌봐줌으로써 끝날 수도 있는데 그러나 끝까지 이제 책임을 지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이 예수님의 마음이요, 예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주어 이르되 이 사람을 돌봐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나. 할렐루야. 자기가 간 다음에도 비용이 더 들면 갚아주겠다고 이렇게 하는 그 정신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요, 예수님의 사랑이요, 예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에는 이 사람 중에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사람이 이웃이 되겠느냐? 세 사람, 제사장, 레위인, 선한 사마리인, 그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렇게 하는 것이죠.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바로 예수님은 끝까지 우리를 돌보시고 책임지시고 생명을 주시되 더 풍성하게 주기를 원하시는 그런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 선한 사마리아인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예수님을 상징적으로 말씀하신 내용이 되는 것이죠. 누가복음 24장 1절 말씀 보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을 할 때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부활이요 생명 되신 예수님은 어떻게 어떤 상황으로 이제 부활하시고 생명 주는 영으로 오시게 되었는가 하는 면을 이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안식 후 첫날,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전 안식일을 얘기하는 거죠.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주일을 바로 얘기합니다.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이유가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기 때문에 주일을 지켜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안식교에서는 또한 이단에 속한 단체에서는 안식일을 주장하면서 토요일을 지키는 그런 단체들도 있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갔던 것이죠. 돌이 무덤에서 굴려 움직인 것을 보고 예수님이 부활했기 때문에 돌이 무덤에서 굴려져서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들어가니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부활된 예수님이 보일 리가 없죠. 무덤에서 예수님의 시체를 부활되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왜 근심했을까요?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시체를 누가 도둑질해서 가져간 줄 알고 이제 근심하게 된 것이죠. 찬란한 옷 입은 두 사람이, 이것은 두 천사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찬란한 옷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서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예수님은 이미 부활해서 이제 그 무덤에서 나오셨는데 아직까지 왜 그 무덤에서 예수님을 찾느냐 이렇게 묻는 것이죠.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예수님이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갈릴리에 계실 때 자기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미리 세 번이나 얘기했거든요. 그 얘기를 이 제자들은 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잊어버리게 됐던 것이죠. 그것을 이제 상기시켜 주는 것입니다. 갈릴리에 계실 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기억하라. 이러시기를 인자가, 여기서 이제 그 기록된 말씀이 뭐냐면 7절의 말씀인데, 이르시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했느니라. 이 말씀을 세 번이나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제 그 말을 그냥 건성으로 듣는 습관이기 때문에 잘 듣지를 못했던 것이죠. 그러나 이들이 이제 이 말씀을 할 때 이 제자들도 이제 깨닫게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베드로도 자기가 예수님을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예수님 말씀하시기로 너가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그렇게 가르친 거예요. 근데 마침 이제 예수님 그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 닭이 세 번이 우는 거예요. 이때 베드로가 내가 주님 앞에 맹세했던 것이 이제 기억나게 된 것이죠. 이렇게 사람은 그 들었던 것들을 잊어버리는 그런 이제 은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바로 부활이요 생명이 되신다는 것이죠. 부활하시고 생명 주는 영으로 지금도 우리에게 오셔서 계속 생명을 주는 것이죠. 풍성한 생명을 우리 가슴에 만땅으로 가득가득 채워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생명을 채우고, 그래서 나에게 생명이 풍성하게 되면 이 생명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주고 계속 공급하는 자로, 이 내 스스로는 생명을 나눠줄 수 없지만 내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그 생명을 우리가 받으면 그 받은 생명을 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나눠주는데, 주님이 바로 우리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바로 이게 이 달이 서로 빛은 내지 못지만 태양으로부터 빛을 받아가지고 빛을 발하듯이 그런 이제 같은 원리가 되는 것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으니 이것을 네가 믿어야. 믿음이 생명을 살게 된 것이. 그 예수님을 믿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요한복음 10장 7절에서 예수님은 바로 선한 목자가 된다고 이제 강조하고 있습니다. 도적은 도둑질하고 멸망시키지만 예수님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계속해서 생명 주는 영으로 우리에게 공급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참빛교회 오셔가지고 계속해서 생명을 풍성하게 주시는 그런 주님으로 부활의 주님으로 지금도 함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바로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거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기의 모든 피 한 방울 남기지 않으려고 다 이제 버리면서 우리를 사랑했던 것이죠. 오늘도 이제 그 피가 되는 포도주와 또한 살이 되는 떡을 가지고 우리가 성찬식을 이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그 예로 누가복음 10장 3절 이하에서 한 제사장도 강도 맞는 자를 보고 그냥 지나가고 레위인도 지나가는데 선한 사마리아인 예수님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는 기름과 포도주 상처에 붓고 또 주막을 데려가서 치료해주고 난 다음에 자기가 이제 일이 있어서 갔다 오는 동안에 두 대를 가지고 치료하다가 비용이 더 들면 자기가 올 때 준다고 하면서 끝까지 책임지는 그런 모습이 바로 생명 주는 영으로 오신 주님을 얘기하는데 누가 이사에서 얘기한 대로 바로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예수님은 부활의 생명으로 부활하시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부활하신 이 부활의 주일, 부활의 생명으로 풍성한 귀한 하루가 되기며 또한 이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가 넘쳐서 많은 이제 이웃들에게 이 부활의 생명을 증거하는 귀한 자리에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